너 왜 여기 있어?
어머, 웃긴다. 밥 좀 줘.
어머, 쟤 산다. 오빠 차 문 열려 있어요?
어. 밥 좀 좀 줘봐. 뭘 가까이 가지면 도망가 볼라. 얘는 세, 색이 삼색이냐, 저희가?
삼색이네.
삼색. 딱 쳐다본다.
이름이 삼색이야?
가만히 있어, 밥 줄게. 어, 배가 고픈 게 그래, 지금. 얘한테 온다. 야, 무는, 무는 거 아니야? 어, 간다. 이리 와. 밥, 밥. 밥 줄게. 얼른 와. 문 열어줘.
어, 어, 가, 간다.
어머, 가쁘다. 왜 이렇게 늙어보냐? 어? 여기 찰랑찰랑 해봐.
냠냠. 냠냠.
아이고, 냠냠, 이리 와. 이리 와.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
냠냠.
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새끼.
냠냠. 애기 눈.
오이, 많이 좀 줘야 되겠다.
냠냠이.
여기도 있어.
오, 저기도 있다, 저.
어떻게 줘?
요리 그냥 부어줘봐, 요리.
세 마리나 있어, 여기 세 마리.
어, 요리 부어줘. 배고프겠다. 어,
어, 배고픈가 봐.
어.
이거 어떻게 줘?
이리 와, 이리 와. 어, 밥 주라고.
우리 피하면 올 것 같은데?
요리 그냥 줘봐.
구멍이 빠져요, 어머니.
그래? 아, 밥그릇 있다. 저기다 밥 주라고, 밥 주라고.
애기, 애기.
어머, 어떻게 줘?
쥐, 내가 어떻게 줘?
이렇게 손으로 한번 해줘봐.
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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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애기가. 아니, 다친디?
어머,
줘봐, 줘봐, 줘봐.
왜, 왜, 왜?
이거 들어.
오빠, 아, 싫어요. 하지 마요.
뭐, 이거 너무 그냥 일이야, 뭐.
아니, 아니야.
나 넘어갔다 오라 그래.
이거 뭐 일이야.
여기 넘어가. 어, 어, 넘어갔다 오라 그래, 오빠한테.
진짜요?
어, 밥 줄게.
화내지 마. 많이 주고
응.
얘 욕했어, 얘 욕했어.
와라.
여기 세 마리나 있다. 뒤에 여기 못 건너고 있어요. 못 건너고. 어머, 저 뒤에 못 건너고 있다, 저. 짱 봐라.
네 마리네, 총.
어, 총 네 마리. 어머, 얘 좀 봐라. 여기, 여기. 거기 있다.
오빠 갈 텐데? 더 도망갈 텐데? 도망가면 도망가. 봐봐, 도망가.
아, 도망간다.
오빠 주지 마.
요리 온다.
오빠 주지 마. 어, 그, 어,
밑에 길이 있나 봐. 오, 너무 귀엽다.
야, 얘 낑겼어.
아, 오빠, 오빠 거기다.
얘네.
여보, 여보, 밖으로 죄송해요.
거기, 어, 여기 넓적은 또 그래가.
오빠 내일 비 안 오니까 많이 줘요.
<laughs> 쟤 좀 봐.
좀 더 줘, 얼른.
아, 야, 구멍에서 쳐다보는 거.
쟤 봐.
어, 얘네들이 못 오고 있다. 오겠다, 오겠다. 아, 문다.
오빠가 나와야 돼.
그래, 저리 주니까 먹잖아.
뭔가 다행히 챙겨주나 봐.
좀 여짜가리 여짜가리. 어, 해준 같다. 어머, 저기 세 마리 있다.
어떻게 네 마리나 나왔어.
야, 쟤 진짜 귀엽다.
어. 야, 충분히 먹겠다.
어, 오빠 고맙대. 오빠 고맙대.
고맙다. 어, 딱 붙인다. 세상에 짜느라.
오빠 얼른, 얘 못 나오고 있어. 얼른 나와, 이제. <laughs> 오빠 주세요, 이제.
아,
오빠 위험하니까 오세요. 쟤 못 온다.
근데 엄마가 똑똑하네. 여기다 잘 숨겨놨네, 얘를.
어.
쟤 먹잖아. 쟤는 못 와.
오빠, 언니, 언니.
<laughs>
오빠, 다리 조심해요.
응, 응.
많이 먹어.
응. 우리가 없으면 올라올 거야, 나. 응.
쟤
구멍에서.
어딨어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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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에 저기 보여?
얘 진짜 겁쟁이다.
제가 저 갔어, 갔어. 음. 사람이 있으니까
너무 이뻐.
얘 먹네.
음.
쟤, 쟤는 도망가 있어.
그래, 예?
가버려, 가버렸나? 갔어요?
쟤 언니 오라 그래, 오빠 가자.
야, 얘 이제 그루밍해.
그루밍이?
다 먹었어. 얘가 아까 나한테 와가지고.
그랬어? 쟤 저쪽, 우리가 저쪽 가면 우리 도망오겠지?
여기 있다. <laughs> 저쪽으로 가, 저쪽.
아, 귀여워.
음, 맞아, 맞아.
밥 먹으러 간다. 아, 안 가네?
아, 그래, 알아요?
근데, 근데 어떻게 살아?
예.
누가 밥 챙겨주잖아, 그릇 보면.
응, 그니까. 얘 쉬네, 이제.
잘 있어. 우리 언제 올지 몰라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네 마리? 네 마리인가?
음, 음.
새끼가? 저기서, 왜 여기 많은데 저기서 다.
야옹아, 잘 있어.
일로 와, 일로.
잘 있어.
아이! <laughs>
<laughs> 삼각형을 그리라고 했나 봐, 엄마가.
아, 여기, 여기 많은데.
음, 장난치고 논다.
어디?
여기.
어, 귀엽다.
빨대.
여기 있는 거 모르나 보네?
잠깐만. 갔다?
가자.
<laughs> 똑같이 말했어.
뭐하냐?
안 그렇지?
아이고, 이뻐라.
어머머머.
아이고, 이뻐라.
기분이 좋아, 지금.
어, 이제 저 밥을 딱 놔두고, 예, 비가 안 와야 될건데.
<gasps> 이제 진짜 귀엽다. 가운데 이게 진짜 귀엽다.
아,
치즈?
응.
감속 전화 이제.
어, 얘 좀 봐.
왜? 올라와?
언니 나 쳐다보고 있다.
어떻게 못 올라와.
네네.
어디 가게?
또 먹어, 또 먹어.
그래, 저기 밥 있다는 거 좀 알려주지.
음, 안녕. 잘 커. 먹어.
먹어. 아, 예뻐라.
<laughs>
어때? 응, 응, 이쁘게 생겼다.
진짜 이쁘다. 진짜 이쁘게 생겼다.